창세기 삼십칠 장 십일 절입니다. 창세기 삼십칠 장 십일 절 말씀을 같이 읽습니다. 그의 형들은 시기하되 그의 아버지는 그의 말을 간직해 두었더라. 우리가 이제 본문 배경을 잘 알지 않습니까? 요셉이 두 번 꿈을 꿨죠. 그리고 그 꿈 이야기를 형들에게 했습니다. 근데 형들은 굉장한 시기심이 일어났죠. 그러니까 이제 형들은 착각을 한 거예요. 저 교만한 것이 이렇게 나오죠. 그러니까 요셉은 자기의 사실은 신앙 포럼을 한 건데 이게 이제 교만으로 본 거죠. 근데 아버지 야곱은 그의 말을 마음에 간직했다고 이렇게 나옵니다. 벌써 다르잖아요. 사람이 달라요. 인턴십의 리더입니다. 시급한 스펙입니다. 하나님은 중직자를 인턴십의 리더로 부르셨습니다. 즉 아무도 없고 길조차 없으며 기회도 없는 흑암 세력이 뒤덮은 현장에 가게 됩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현장이 이런 현장이고 또 우리 후대들, 우리 렘넌트들이 살아갈 현장이 바로 이런 현장입니다. 이곳에서 답이 아닌 틀린 것을 붙잡고 있는 자들에게 시급한 스펙을 알려주는 자로 부르신 것입니다. 답이 아닌 틀린 것을 붙잡고 있는 자들. 이게 이제 무서운 거잖아요. 지금 세상 사람들 뭐 거의 대부분이라고 보면 되죠. 아주 소수의 사람만 답을 딱 가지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 소수의 사람 중에 여러분들이 부르심 받았다는 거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그러니까 이게 이제 우리가 교만해질 이유가 아니고 우리가 영적인 자부심을 가지고 현장에 답이 아닌 틀린 것을 붙잡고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답을 주는 사람으로 살아가야 된다 이 말이에요. 이것 때문에 교역자가 필요하고 이것 때문에 중직자가 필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이것 때문에 교회학교 교사가 필요한 거고, 이 언약을 바르게 잡은 중직자는 교역자, 렘넌트와 oneness 되어 하나님이 예비하신 언약의 여정을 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중직자 시대를 열어주셨잖아요. 중직자 시대.
성경적인 중직자 시대, 성경에서 있었던 그 중직자들의 그 축복을 우리 중직자들이 누리도록 중직자 시대를 열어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중직자들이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교역자와 렘넌트와 원네스 되어서 하나님이 예비하신 언약의 여정을 가게 된다. 얼마나 중요한 일입니까? 그러니까 이제 결국 이제 이 강단과 또 렘넌트, 강단과 현장을 연결시키는 이런 이제 가교 역할 하는 그런 아주 중요한 사람들이 중직자들이었잖아요. 구약이나 신약이나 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중직자들은 정말로 하나님 앞에서 이 축복 누리도록 기도해야 돼요. 다른 기도가 아니고. 자, 어떤 인턴십의 여정일까요? 첫째, 인턴십의 여정입니다. 야곱은 요셉의 꿈을 유일하게 알고 마음에 품었습니다. 마음에 품었다는 말은 뭐예요? 형들은 요셉을 이해하지 못해요. 근데 아버지는 요셉을 이해를 하고 있죠. 왜냐? 아버지는 그 큰아들부터 언약을 전달해 봤잖아요. 그러니까 요셉의 형제들이 베냐민까지 열두 명 아닙니까? 딸까지 디나까지 하면 열세 명이잖아요. 야곱이 큰아들은 복음 안 전했겠어요? 둘째 아들은 그냥 복음 안 전하고 열한 번째 태어난 요셉에게만 복음을 전했겠습니까? 그게 아니죠. 요, 야곱이 어떤 사람인데 언약 전달하는데 생을 걸었겠죠. 그런데 이게 관심이 없는 거예요. 아직 형들은 먹고 사는 문제 여기에 관심이 있는 거예요. 근데 요셉에게 이 언약을 전달해 보니까 요셉은 완전히 스폰지가 물을 빨아들이듯이 빨아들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노년에 얻은 아들이었기 때문만이 아니라 사실은 이 언약 전달이 제대로 된 아들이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채색 옷을 입혀가지고 특별하게 관리를 했던 거잖아요. 자기 후계자로 딱 점을 찍어놓고. 우리가 이제 그 축복을 누려야 된단 말이에요. 내가 이 세상에 살 때에 내가 이 세상을 떠나고 난 사후에도 나를 대신해서 이 언약 전달할 자를 확실히 우리가 세워놓고 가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어렸을 때부터 그렇게 자랐던 요셉이 꿈을 꿔서 그 이야기를 했는데 형들은 교만하게 본 거죠. 네가 우리의 왕이 되겠냐?
우리가 너한테 절을 하겠냐, 이 건방진 놈아? 이렇게 나오는데 아버지는 예사롭지 않겠다 이야기인 거예요. 마음에 딱 간직했다고 성경에 나왔잖아요. 본문에. 사람이 다른 거예요 벌써. 이드로는 중요한 여정 속에서 굉장한 인턴십을 했습니다. 기생 라합은 정탐꾼에게 확신을 심어주었고 한나는 기도 가운데 아들 사무엘을 시대의 지도자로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이새는 다윗에게 여호와의 이름으로 가는 중요한 인턴십을 시켰습니다. 우리 이제 중직자들이 우리 렘넌트들에게 이런 중요한 인턴십을 해줄 수 있는 그런 축복을 누려야 되는 거예요. 대단한 성공자로 서는 게 아니고 여기 지금 나와 있는 지금 중직자들이 뭐 대단한 막 성공자가 아니잖아요. 근데 이 사람들은 뭡니까? 정말로 제대로 된 언약을 딱 붙잡고 있는 거죠. 그리고 제대로 된 응답을 받고 있는 거죠. 그거를 인턴십을 해준다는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조금만 앞서가면 돼요. 한 발짝만 앞서가면 됩니다. 그거를 우리가 렘넌트들이 보고 따라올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 결국 인턴십이라 이 말이에요. 자, 두 번째는 시대의 여정, 교회의 여정, 개인의 여정입니다. 여정에는 반드시 세 가지가 있습니다. 중직자가 아무도 못 가는 이 여정을 보고 할 때 하나님은 아무도 가르쳐 줄 수 없는 삶을 가르쳐 주십니다. 오바댜는 시대 살릴 렘넌트를 준비시키는 대열에 섰고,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 이제 중직자들은 기도 제목을 바르게 잡아야 됩니다. 오바댜가 백 명의 선지자를 키울 때에 우리가 살고 있는 지금 시대처럼 평화롭고 안정된 그런 삶이 아니잖아요. 그 악한 아합왕 밑에서 신하로 있잖아요. 아합왕이 이세벨 자기 부인과 함께 선지자들을 지금 다 잡아 죽이고 있는 거예요. 그런 상황에서 지금 선지생도 백 명을 오십 명씩 굴에다 숨겨놓고 키웠잖아요. 제대로 시대를 본 거예요. 영적 지도자를 키우는 거죠. 영적 지도자.
그리고 미래를 정확하게 본 거예요. 그러니까 렘넌트를 키운 거죠. 미래를 정확하게 봤기 때문에. 이 길만이 우리 민족이 살 길이고 이 길만이 세상이 살 길이다. 이걸 딱 붙잡은 거죠. 그러니까 오바댜는 그러니까 딱 그 워너메이커처럼 왕의 신하로 있는, 왕의 신하도 그냥 신하가 아니에요. 왕궁 맡은 자라고 그랬어요. 왕궁을 총괄하는 사람이란 말이에요. 그 신하 중에도 굉장히 파워가 있는 사람이죠. 그게 본업이 아니에요. 오바댜는 그 본, 본업이 뭐예요? 지금 백 명의 선지자를 키우는 거예요. 렘넌트를 키우는 거예요. 이게 본업이에요. 지금 왕궁에서 신하로 있는 거는 부업이란 말이에요, 지금 이게. 그런데 지금 이게 오늘날 이제 우리가 이건 <clears throat> 성경의 거울을 비춰가지고 우리가 우리 자신을 점검해 봐야 되잖아요. 우리는 과연 내 직업이 본업인가? 교회 일이 지금 부업인가? 우리 생각해 봐야 된다 이 말이죠. 어, 정말 우리가 이제 주와 부가 분명한 사람을 하나님 쓰시는 겁니다. 주와 부가 분명한 사람. 그리고 우선순위가 아주 바른 사람을 하나님은 쓰시는 거죠. 어디에 우선순위를 두고 사느냐 이 말이죠. 자, 모르드개는 에스더가 여정을 갈 수 있도록 스펙을 준비시켰습니다. 그러니까 모르드개가 사실은 에스더, <clears throat> 에스더를 키웠잖아요. 에스더를 어렸을 때부터 키운 거예요. 왜? 아버지 부모가 일찍 죽어버렸으니까. 근데 이게요, 완전히 제자로 키운 거죠. 그리고 에스더는 제자 정신이 확실한 거야. 모르드개 시키는 대로 하잖아요. 왕비가 돼가지고, 왕비가 돼가지고도 모르드개가 시키는 대로 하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사람들은 조금 뭔가 성공하면 자기 주장 내세우고, 조금 이게 응답받으면 자기 주장 내세우잖아요. 근데 에스더는 전혀 그게 아닌 거예요. 왜? 어렸을 때부터 제대로 훈련을 받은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이 두 사람이 팀이 돼가지고 유다 민족을 살리잖아요. 어느 정도입니까? 부림절이 생길 만큼, 부림절이라는 이 명절 생길 만큼 응답을 받아버린 거예요. 그 다음에 사도행전 이 장의 열다섯 개 나라에서 온 중직자 산업인과 로마서 십육 장의 인물들 역시 인턴십의 주역이 되었습니다. 사실은 지금까지도 이 사람들은 인턴십의 주역이잖아요. 사도행전 이 장에 나오는 열다섯 개 나라, 그 다음에 로마서 십육 장에 나오는 이 인물들은 지금도 인턴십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제가 우리 렘넌트 한 명 그런 이야기 했어요. 쭉 이제 이 좀 알아듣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인턴십이라는 거는 사람을 직접 만나서 하기도 하지만 우리가 이미 세상, 이 세상 사람이 아닌 사람도 있다. 그 사람은 어디서 만나냐? 책 속에서 만난다. 우리가 그래서 성경을 보는 거다. 그리고 세상에도 성경에 기록되지 않는 사람들 중에도 우리가 본받고 따라가야 될 사람들이 있다. 그게 그 사람들 책 속에서 우리가 만나지 어떻게 우리가 죽은 사람을 쫓아가서 만나냐. 그러니까 요즘에 애들은 뭡니까? 거의 뭐 게임하고 이러느라고 책 안 읽잖아요. 일 년 내내 책 한 권을 안 읽고 사는 사람이 거의 태반이죠. 그러니까 인턴십 할 기회가 없는 거예요. 고작 해봐야 게임인 거예요. 게임. 그러니까 이제 교회 안에서 우리 중직자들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봐야 됩니다. 교회 안에 중직자들이. 그리고 우리 교회 안에 중직자들이요, 우리 렘넌트들을 좀 이렇게 한 달에 한 명씩이라도 한번 만나서 좀 밥이라도 사주고, 그래가지고 좀 우리 렘넌트들이 뭔가 가슴으로, 아, 우리 중직자들이, 교회 안에 중직자들이 이렇게 우리 렘넌트들을 마음에 담고 계시구나, 요것만 느껴도 그 엄청난 인턴십이라니까요. 우리 렘넌트들이 교회에 오면은 찬밥, 찬밥처럼 여기면 안 되잖아요. 진짜 렘넌트 한 시대, 시대라고 우리가 고백하고 그렇게 우리는 기도하고 있는데, 실제 렘넌트가 교회에 왔을 때 찬밥 신세 느껴지면 안 되잖아요.
저는 이제 조금 아쉬운 게 우리 코로나 때문에 이제 우리 영유아 렘넌트 앞으로 강단에 못 올라온 거 너무 아쉬운 거예요. 그러니까 애들이 보세요. 딱 그 시간이 되면 딱 나올 준비하고 있다가 쫙 그 시간 되면 나오잖아. 이게 이게 몇 년 동안 계속 한번 해보세요. 이게, 이게 한다면요, 굉장히 그것도 인턴십입니다. 아, 우리 교회가 우리를 소중하게 여기는구나. 우리 교회 안에 중직자들과 성도님들이 우리를 위해서 이렇게 축복해 주시는구나. 그것만 느끼고 살아도 되는 거예요. 그게 굉장한 인턴십이란 말이에요. 자, 이 여정 속에서 황금어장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재앙지대이자 사각지대였지만 그 가운데 키워야 할 제자와 렘넌트를 보게 될 것입니다. 자, 우리가 매일같이 이렇게 말씀을 묵상하는데 한 가지씩만 딱 붙잡아도 일 년이면 삼백육십오 개를 붙잡는 겁니다. 그러면 일 년에 삼백육십오 개의 응답을 최소한 우리가 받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증인으로, 증인으로 우리가 서고 교회사에 우리의 발자취를 남기는 그런 전도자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언약 기도입니다. 언약을 올바르게 붙잡고 시대와 교회, 개인을 살릴 인턴십의 여정을 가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교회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합니다. 교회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합니다. 시작. 이삼칠 이민자 지원센터 플랫폼, 이삼칠 이민자 지원센터를 이삼칠 나라를 살릴 플랫폼으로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이삼칠 이민자 지원센터를 통해 이삼칠 나라를 살릴 절대 제자들이 일어나게 하시고 이삼칠 미래를 살릴 렘넌트들이 티씨케이들 속에 일어나게 하옵소서. 이삼칠 이민자 지원센터를 후원하고 있는 이사분들과 전도자들의 경제를 축복하옵소서. 이삼칠 서밋스쿨 플랫폼, 사탄이 교육을 통해 열두 가지 문제, 나 중심, 물질 중심, 성공 중심, 무속, 점술, 우상, 마귀자녀, 우상숭배, 정신문제, 육신문제, 내세문제, 후대문제를 각인, 뿌리, 체질화시켜 무신론자로 만들어 하나님을 대적하게 만들고 있는 이때에 그리스도로 각인시키고 하나님의 나라로 뿌리를 내리고 성령 충만으로 체질을 바꿔서 이삼칠 나라를 살릴 복음 인재를 키우시려고 이삼칠 서밋스쿨을 세워주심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이삼칠 서밋 스쿨 안에 가장 먼저 유치부 렘넌트들을 모아 영적 서밋으로 훈련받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이삼칠 서밋 스쿨 안에 초등부, 중등부, 고등부까지 서밋 훈련을 받을 수 있는 플랫폼으로 축복하옵소서. 지금 이삼칠 서밋 스쿨 초등부 교육과정을 준비하고 있는 태스크포스 팀에게 다니엘에게 주셨던 열 배 뛰어난 지혜를 주셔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복음 인재를 키워 이삼칠 나라를 살리게 하옵소서. 이삼칠 서밋 스쿨에서 렘넌트들에게 언약과 교육과정을 지도할 인재팀과 후원할 경제팀, 이십사 시 이삼칠 서밋 스쿨 렘넌트들을 위하여 기도할 기도팀이 세워지게 하옵소서. 알유티씨 성전 플랫폼, 단순한 성전 건축이 아니라 알유티씨 성전 건축을 언약으로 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다윗이 성전 건축을 하고자 마음을 먹고 준비했던 것이 특별한 일이 아닌 지극히 당연한 일이었던 것처럼 우리도 알유티씨 성전 건축을 통하여 이삼칠 치유운동과 이삼칠 서밋 운동을 할 수 있는 최고의 플랫폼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옵소서. 전 세계 우상신전을 세워 사람들을 멸망의 길로 이끌어가고 있는 사탄의 강력한 진을 무너뜨리고 세상을 살려낼 수 있는 하나님의 알유티씨 성전이 건축되게 하옵소서. 렘넌트들을 영성과 지성을 겸비하고 믿음과 실력을 갖추고 하나님을 알고 세상을 아는 영적 서밋, 기능 서밋, 문화 서밋으로 세워서 세계 복음화할 수 있는 플랫폼이 되게 하옵소서. 전 성도가 벽돌 한 장, 한 평, 한 방, 한 기념관에 기쁨으로 동참하여 후대들을 위하여 기념비를 남기게 하옵소서. 중직자, 삼제자, 하나님께서 세우신 중직자들이 교회를 살리는 비밀결사대 렘넌트를 키우는 Remnant Ministry, Mason 전쟁에 승리할 Holy Mason으로 일어나게 하옵소서. 산업인 상기여 산업인들이 빛의 경제, 복음경제, 미래경제를 회복하여 알유티씨 성전을 건축하여 렘넌트들을 삼서밋으로 키우고 전세계 선교사를 파송할 수 있도록 축복하옵소서. 한우와 새가족, 절대 불가능한 문제까지도 하나님 보좌 앞으로 가져갈 수 있는 영적 서밋 타임을 회복하여 절대 가능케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로 가정과 가문의 증인으로 서게 하시고 언약의 여정, 전도의 여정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미래를 살 렘넌트들과 언약 전달하는 교사들이 최고 은혜 받게 하옵소서. 만왕의 왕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번 주부터 예배가 정상화 되어집니다. 예배 정상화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이번 주 마치 또 중직자 헌신 예배가 있고요. 우리 중직자 임직을 위해서 우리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 중직자 임직을 놓고 십 분 묵상 기도문 후에 집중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